신지혜! 오라고 했다! 오라고 했다! 오라고 했다! 오라고 십 초만! 십 초만 오라고 했다! 오라고 했다! 진짜 오라고 했다! 진짜 진짜로 오라고 했다! 장난 아니고 오라고 했다! 진짜 마지막으로 오라고 했다! 마지막으로 오라 했다! 오발! 뭐, 제발. 아, 제발. 아, 빨리 와! <laughs> 제발. 아, 빨리 와봐. 아, 제발, 진짜. 아, 뭐야. 아, 진짜. 아, 진짜 장난, 아, 잠깐 와봐. 진짜 너 내가 이따가 막, 뭐 사줄 건데 너 진짜, 진짜 후회한다. 어마어마하게 후회. <laughs> 이러지 마. 아, 이러지 마. 불 좀 꺼, 불 좀 켜줘. 아, 불 좀 켜줘.
여보세요?
야, 어디야?
나 밖인데? 왜?
왜긴 왜야? 야, 여기 되게 신기한 거 있다?
응? 갑자기? 오빠 어디 갈래?
어, 나 지금 네 방이거든?
내 방에 신기한 게 있어?
어, 네 지갑.
뭔데? 뭐?
<laughs> 야, 야, 엄마가 용돈 두둑이 주셨네.
존나 지린다.
야, 이거 잘 쓸게.
아, 뭐 하냐고. <laughs> 내려와, 그거 빨리.
안 들려, 안 들려.
아, 나 친구 생일 선물 또 한다고. 내려놓으라고. 아, 진짜 손대지 마.
아우, 아우. 세종대왕님, 안녕하세요. 음.
아, 하지 말라고, 미친놈아. 아니, 내려놔.
어, 오케이, 오케이. 네 돈을 찾고 싶나?
사고 싶지.
어, 올 때 비비빅을 사오도록 하여라.
아니, 지갑이 거기 있는데 내가 어떻게 사냐고, 비빅을.
응, 알고 말했어. 그럼 내 거 수공.
아니, 니 뒤졌다, 집에서, 진짜.
왜 전화했어?
오빠, 나 나가야 돼서 오빠 가방 빌리려는데 그거 어디 갔어? 나이키?
아, 내 그 나이키 가방?
어.
네. 어디가 또?
나? 나 그냥 집에 또.
아니, 씨. <laughs> 집에 있어.
아, 어디 가냐고?
집에 있어? 집에 있어. 이러라고 그랬는데 어디 가는지 내가 물어보고 <laughs>
아니, 나는 왜 애교 부리나 했지.
아니,
여보세요?
야,
왜?
너 어디냐?
나?
응.
너 그냥 밖인데 왜?
뒤에 봐봐.
왜?
아니, 거기 말고 좀 더 뒤에.
어디?
아니, 거기 말고 좀 더, 좀 더 오른쪽에.
어디?
아니, 손, 어, 손 들어봐, 손 들어봐, 손 들어봐.
보여?
들고 있어, 지금?
어. 오빠 어디인데? 오빠 손 들어봐.
나 집인데?
아, 진짜. 여보세요?
야, 시간 있냐?
왜? 시간?
어,
우리한테 쓸 시간 없어.
아니, 시간 있냐고.
아, 있어. 왜?
그거 있잖아.
어.
아꼈어.
아이씨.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디야?
왜?
어디냐고.
아, 왜?
<laughs> 왜냐니? 어, 어디냐는데. 어디야?
아, 너 놀이터 지나고 있어, 왜?
야, 그럼 나 지에스 지나고 있으니까 같이 가자. 좀만 기다려.
아, 추워.
아, 오 분이면 되잖아. 좀만 기다려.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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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지 마라. 저 끝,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지금 너 주려고 선물 사가고 있어.
아, 구라치지 마.
진짜야. 너 무슨 속고만 살았냐?
어, 너한테 속고 산 게 이십이 년이야.
<laughs> 무슨, 무슨, 무슨 이십이 년이야. 왜 이렇게 오버를 해. 야, 그래가지고 오빠가 지금 선물 사가고 있잖아. 뭔지 안 궁금해?
뭔데?
우리 동생이 제일 좋아하는 빵 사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뭐냐고.
우리 동생이 적어도 하루 하나씩 먹어야 되는 빵. 죽빵!
여보세요? 아니, 오빠 언제 갔어?
응? 아니, 나 간 거 아니고 편의점에 담배 사러 간 건데?
아, 뭐야. 편의점? 아, 나 그럼 간 김에 까르보불닭.
응. 그런 담배는 안 파는데?
<laughs> 아니, 뭔 개소리야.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아, 그니까 알았어. 왜 전화했는데?
아니, 오빠 간 줄 알았지?
아니야, 나 안 갔어. 너 방에서 존내 막 트라랄랄랄랄 막 이지랄하길래 그냥 나왔지. 뭐가 문제.
트랄, 엥? 뭔 개소리야. 트랄레요, 트랄랄라겠지. 아니, 오빠 그것도 안 봐? 폰 안 해? 릴스 안 봐? 핸드폰 없어? 쇼츠 안 봐? 틱톡도 안 봐? 아니, 틱톡 관리 오빠가 하잖아. 아니, 인스타에 여자밖에 안 나오지. 아, 진짜 알고리즘 여자밖에 없지. 이러니까 안 나오지, 진짜. 뭐임?
맨날 야자한다, 뭐한다 하면서. 어, 너, 너 저번에도 야자 째고 친구랑 놀았더라. 엄마한테 얘기하겠다.
죽는다, 진짜. <laughs> 조심해.
뭘 조심해.
아, 그런 것 좀 얘기하지 말라. 꼰대 소리 듣는다고, 밖에서.
이미 꼰대야. 라떼는 말이야. 이렇게, 어?
아, 아, 어떡해, 너무 싫어.
보고 사면 야자.
너무 싫어. 나가, 그냥. 아, 이미 나갔지?
꼴다.
들어오지 마. 잠궈놓을 거야. 비번 바꿔놓을 거야.
<laughs> 자기얌 잘 잤네.
아, 왜?
공주는 아까 피곤해서 이제 일어났어.
아, 꺼져.
아, 너 미친 거 아님? 남친이랑 저러고 노냐?
아, 오빠한테 보내려던 거 아니라고. 지우라고, 빨리.
음. 아, 이거는 평생 소장각이야. 이거 두고두고 그냥 보고, 어? 안주거리, 안주거리.
아, 뭘 또 소장하고 안 좋거리래. 빨리 지워.
에, 개웃기네. 음,
현관비번 바꿔놓을 거야. 집 절대 못 들어와.
음, 엄마한테 전화하면 돼.
진짜, 아, 끊어. 꺼져, 꺼져. 빡치네.
우리 콩떡이 공부 존나 열심히 해야지.
아니, 개웃기네, 진짜.
<laughs> 우리, 우리 고등학교 이 학년 콩떡이.
아, 왜 이래.
공부 존나 열심히 해야지. 그래야지. 좋은 대학 가지. 그치?
아, 막막해.
막막해?
어, 아주 막막해.
음, 괜찮아. 공부 못한다고 안 뒤져.
응, 뒤지진 않겠지.
음.
뒤지진 않겠지. 네 인생이 뒤지는 거지. 그치?
그래.
오빠, 오빠, 오빠.
왜 용건만 말해.
에, 나 오늘 좀 늦어. 엄마한테 말 좀 잘해줘, 일단.
혁고였네 아주 그냥. 너 어디냐 지금?
클럽 왔어, 애들이랑 춤추러. 응, 응, 클럽.
네가 지금 클럽을 갔다고?
응.
미쳐가지고 아주 대놓고 말하네 그냥.
아, 뭐, 다 그 성인이 클럽 오는 거지. 하여튼, 나 새벽에 갈 거니까 현관문 고리 잠그지 마라.
야, 그래서 네 클럽 가서 뭐 할 건데? 부비부비하게?
뭐, 뭐 하긴 춤추러 왔지. 무슨 내가 너냐, 부비부비하게.
춤추러 갔다고?
춤추러 왔어. 춤추고 있어. 열심히 흔들고 있어.
진짜 <laughs> 흔들긴 네가 뭘 흔들어. 흔들 게 뭐 있다고 염병을 하고 있네. 야야야 야, 근데 남자가 잘생겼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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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키도 커. 돈도 많아. 근데 이 사람이 부비부비 하재. 어?
어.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해, 안 해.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아, 계속, 계속 부비부비 하자 그러면 뭐 발꿈치 정도는 뭐 비벼볼 수 있겠지.
소심하네?
야,
왜?
야, 야, 너 그 소문 들었어?
왜? 왜? 뭐?
그 소문 못 들었어?
뭔 소문?
연계 소문.
미친 개또라이 새끼인가?
<laughs>
아, 왜?
내 머리 깎아래.
개도라이야, 진짜. 오늘 왜 이래?
오빠, 왜?
응, 뭐라고?
뭐 하냐고?
음,
<laughs> 뭐야, 그 말투는?
내 여자친구랑 데이트하고 있어. 왜?
부탁할 게 있는디.
부탁 안 했으면 좋겠는데.
제발.
부탁이 뭔데?
나 십만 원만 빌려줘.
끊어.
아, 제발.
나 그만큼이 없어.
왜 없어?
없어.
왜 없어?
없으니까.
오빠 여자친구 옆에 있어서 그렇게 <laughs> 말투가 다정한 척 하는구나.
아니야, 무슨 소리야. 너 그러다 죽어.
제발, 나 진짜 나 밥값이 없어서 그래.
그럼 엄마 집 가서 밥 먹어.
엄마랑 싸웠어.
그거는 너가 잘못한 거야.
아, 제발!
잠깐만. 생각해보자. 내 계좌 얼마 있지? 잠깐만. 만 원 보내줄게.
<laughs> 씨.
라면 사 먹어.
안 갚아도 돼?
어, 응,
진짜? 알았어.
음.
아, 근데 혹시 초등학교는 어디 나오셨어요?
어, 저 신목초등학교요.
헐, 신목초요?
네.
어, 나도 신목초 나왔는데?
<laughs> 뭐야?
어, 나이가 혹시
음, 저 스물넷이요.
스물넷이요? 지금 혹시 집이세요?
네,
삼백이 호?
네,
아, 이름은 김지은이시고요.
네.
아, 진짜 너 뒤질래?
아니, 오빠 왜 여기서 나와?
아, 진짜. 아, 너가 한번 해보라며. 아, 아, 진짜 개빡친다.
엄마! 엄마, 오빠가 내 번호 따라해!
아, 씨, 뭔 개소리야.
여보세요?
김유희 학생 맞으세요?
네, 맞는데요?
아, 우리 학생 혹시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하나랑 컵라면 하나 산 거 맞아요?
에? 네.
그거 누구 돈으로 계산했어요?
저 그냥 가족 돈이요. 어, 오빠 돈으로 했는데?
그랬죠?
네.
뒤질래요?
아, 미쳤냐고. 아니, 난 그쪽에서 혹시 막, 너, <laughs> 오해한 줄 알았지. 막, 카드 훔쳐가지고 혼자 계산한 걸로.
훔친 거 맞잖아, 이 새끼야.
아, 여동생이 좀 쓸 수도 있지.
아, 나 이거 진짜로. 알았어, 끊어.
아, 개놀랬네. 어.